여기 저도 팩스 하나 해드릴게요. 참 너무 재밌어서 춘천시 석사동에 사시는 이혜미 씨, 정미선 씨가 보내주셨는데 잘 들어보세요, 동률 씨. 동률 씨가 특히 잘 들어야 돼요.
네.
내 친구들이 그랬습니다.
네.
절대 매진될 일 없다고요. 차라리 기차표나 구해두라고 말이죠. 우리는 그 말만 믿었죠. 너무 여유를 부린 게 실수였어요. 매진이랍니다. 그땐 그랬지요. 이제 끝났구나 하고요. 그러나 곧 저희는 알았습니다. 끝이 아니란 걸 말이죠. 친구 녀석들이 김동률 걔가 누구야 할 때도 저희는 기억의 습작을 흥얼거리며 이방인 취급을 당했었고 <laughs> 수학 여행 가서 오로지 오빠의 노래를 상기하며 취중 진담을 나누기도 했습니다. 동률님의 음악을 듣는 순간은 새처럼 자유로워지는 저희를 아시는지요. 꿈속에서조차 동률님의 콘서트를 보고요. 마지막입니다. 동률님의 콘서트를 보지 못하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없습니다. 더군다나 블루 크리스마스를 맞게 하는 악몽이라니.
우와.
콘서트에 가게 되는 날 우리는 제이스바에서 축배를 들 것입니다. 저희는 동률님을 안 순간부터 동률님만 그림자처럼 따라다녔고요. 멋진 팬으로 훌륭한 동반자가 되길 꿈꿔왔습니다. 지금 저희들은 동률님의 작은 배려로 인한 큰 기적을 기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발 도와주세요. 여기가 압권이에요.
와.
세상에 거위의 꿈도 들어주실 분이 저희 <laughs> 십 년 후에까지 숙원이 될 소원을 못 들어주시겠습니까? 하고 팩스 보내주셨어요. 아, 감동적입니다.
어.
네, 팩스 간직하세요.
네.
보통 팩스가 아니에요. 한 동률 씨가 지금까지 발표했던 모든 곡들이 다 이 안에 들어있네요.
야. 네. 거의 모든 곡들이.
네, 네.
예.